오늘은 어떤 음식을 먹게 될까? 그럼 마법을 부려볼까? 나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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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라! 옐로우 솜사탕, 팝핑 캔디. 마니까 핑크색이 됐어. 그럼 한 입. 음, 달콤해. 음, 아직 팝핑 캔디는 안 나왔어. 음, 음, 팝핑 캔디랑 같이 먹으니까 더 달콤해졌어. 음. 한 번 더. 음. 어, 솜사탕. 어. 대왕 마, 어? <laughs> 대왕마카롱. 음. 안에는 황치즈 맛이야. 음. 오! 썬라이트. 망고 맛이야. 안에 젤리도 있어. 음. 미니 엔나, 엑스트라 엔나. 짠! 엑스트라 엔나. 오. One, two, three. <laughs> 오! 음. 이제 뭘 먹어보지? 아, 오리젤리?
Nope, nope, nope.
어? 어? No, 오리젤리. 어? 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레몬. 으. 어? 레몬? 도전.
아, 아, 너무 셔. 마지막 오리 젤리. 어? 꽉꽉꽉. 뚱오리. 음, 음, 마시멜로야. 음, 오늘 음식들은 너무 다 달아. 음, 안녕.